우리 전기 초보 안전관리자분들께서 수변전 설비를 이렇게 만났을 때 여러 가지 질문이 많지만 특히 이 auto battery charger 이 부분에 대한 질문도 참 많이 하십니다. 왜냐하면 초보분들께 이 비상발전기를 가동을 하는 이러한 밧데리, 이 배터리의 관리가 사실은 책에 나와 있지는 않거든요. 사실 실무적인 부분은 이렇게 여러분들 현장에 가셨을 때 그 현장에 있는 매뉴얼을 보면 아주 자세히 잘 나와 있는데요. 그 중에서 우리 초보자분들께서 많이 질문하신 부분이 바로 이 전류계예요. 지금 디씨 이십사 볼트를 아마 예, 충전을 하고 있을 겁니다. 이게 어느 한 아파트, 삼십 년 된 아파트의 사진을, 밧데리 차저 사진을 받은 건데요. 자, 그래서 이번 사진에서는 여러분들께서 만일 이런 오래된 비상발전기를 충전을 하는 밧데리 두 개가 직렬로 연결되어 있는 디씨 이십사 볼트가 연결되어 있는 이러한 밧데리 차저라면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는지 이 매뉴얼을, 사용 설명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터미널에는 에이씨 이백이십 볼트와 배터리의 플러스 마이너스가 바뀌지 않도록 연결한다. 이것은 뭐 너무나 지극, 지극한, 지극히 당연한 얘기죠. 전압계의 지침은 배터리의 전압을 표시한다. 지금 이 부분이 이십사 볼트, 이십사 볼트가 넘나요? 한 이십, 한 칠, 팔 볼트 관계없습니다. 전원 스위치를 온시키면, 이 전원 스위치를 온시키면 전류계가 동작되며 전압계는 배터리의 전압보다 조금 올라간다. 이십사 볼트 같으면은 지금 이십 한 칠 볼트, 어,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충전이 될수록 이 부분이, 이 사항이 제일 중요합니다. 충전이 될수록 전류계의 지침이 내려가며 만 충전이 되면, 그러니까 충전이 끝나게 되면 지침이 영을 가리킨다. 자, 그 부분이 중요해요. 이 전류계가, 이 바늘이 과연 몇 암페어가 정상입니까? 라는 질문을 제가 아까 많이 받았다고 그랬죠. 지금 사용 설명서를 보게, 되, 보게 되면 정상적으로 충전이 다 됐을 때는, 그러니까 평소에 스탠바이 할 때, 비상발전기가 스탠바이 할 때는 이 auto battery charge는 제로에 가 있어야 된다. 이렇게 설명을 할 수 있겠습니다. 배터리를 연결시키지 않는, 않는 상태에서는 동작시키지 마십시오. 이 안에 있는 다이오드가 나갑니다.